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부산 감전동 해돈복국에 다녀왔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저희는 까치복 점심 특선을 주문했습니다. 깔끔한 가게 내부입니다. 까치복 점심 특선입니다. 가격은 일 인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찜, 무침, 튀김, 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찜입니다. 제법 푸짐해 보였습니다. 큰 특징은 없었고 노멀한 양념 맛이었습니다. 무침입니다. 저는 복을 거의 처음 먹는데 이거 식감 특이하더라고요. 복국입니다. 뚝배기에 냉면 그릇을 받쳐서 나오더라고요. 신기했습니다. 딱 봐도 그렇지만 맑고 개운한 스타일이었고 이 지리 스타일에 지리는 게 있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. 제가 복집 시세를 잘 모르지만 점심 특선 구성과 양은 이 정도라면 괜찮은 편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. 총 고기가 몇 개였더라? 세볼 걸 그랬습니다. 이 집은 가게 인테리어나 음식 차림에서 가장 도드라지게 느껴진 점이 깔끔하다입니다. 주변에 회사와 관공서가 많은데 어른들 함께 하시기엔 충분치 않나 생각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제 점수는 육 점입니다.